안녕하세요. 오늘은 12월 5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은 욥기 30장 1절에서부터 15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신 분입니다. 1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. 이는 하나님이 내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. 욥은요, 하나님이 자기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. 활시위가 늘어지면요, 화살을 쏠 수 없습니다. 그런 활은 쓸모가 없죠. 아무것도 못합니다. 자, 지금 자기 상태가 딱 그렇다라는 겁니다. 하나님이 나를 무력하게 만드셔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됐다라는 겁니다. 저도요, 살다 보면 종종 이런 무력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. 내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는 느낌? 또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걸 참 못한다는 느낌. 자, 이런 무력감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요, 마음이 너무 힘듭니다. 하지만 이럴 때 제가 착각하지 말아야 하는 게 있습니다. 그건 하나님은 결코 제 활시위를 늘어놓으신 적이 없는데 내가 그렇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. 물론 아주 가끔은요, 하나님이 욥처럼 제게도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드실 때가 있습니다. 하지만요, 그런 건 매우 드문 경우입니다. 오히려 하나님은 대부분의 경우 제 활시위를 탱탱하게 하십니다. 그래서 제가 쏠 수 없는 화살도 쏠 수 있게 하십니다. 제 입에서요, 약할 때 강함 되시네, 이 찬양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하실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. 자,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? 오늘은 모욕을 당하는 욥을 볼 수 있습니다. 만약 길을 가는데요, 동네 개가 저를 보고 놀리면 그것만큼 어이없는 일도 없을 겁니다. 어디 깜도 안 되는 게 나를 놀려? 뭐 이러면서요, 이걸 쫓아가서 그냥 뒷다리를 콱 물어줄 수도 없고, 참 어처구니 없을 겁니다. 욥이요, 이와 같은 일을 당했습니다. 고난을 당하기 전까지 욥은 동네 사람들의 존경을 한 몸에 받던 사람이었습니다. 하지만요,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습니다. 존경은 고사하고 놀림을 당했습니다. 그것도요, 나이 어린 젊은이들에게 말이죠. 욥이 볼 때 그들은 진짜 깜도 안 되는 자들이었습니다. 욥은요, 그들의 아비들이 자기 양떼를 치는 개만도 못하다고 말합니다. 따라서요, 성경에 기록된 욥의 말을 좀 실감나게 표현하면 그 젊은이들은 개만도 못한 놈의 자식들이 되는 겁니다. 9절과 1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.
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. 그런 자들에게 조롱과 놀림을 당하고 심지어 얼굴에 침뱉음까지 당했으니 욥의 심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겁니다. 이 욥과 똑같은 정도는 아니지만 살다 보면 저도 조롱과 놀림을 당할 수 있습니다. 침뱉음까지는 아니어도요, 그것과 비슷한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. 정말 깜도 안 되는 자들에게 말이죠. 그럴 때는 어떻게 참아야 할까요? 자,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? 그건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올까입니다. 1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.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데도 도울 자가 없구나. 이런 일을 당하는데 자기를 도울 자가 없다는 건 참 절망스러운 일입니다. 많은 조롱과 놀림과 모욕을 당하고 이제는 제거당하기까지 할 상황인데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으면 이럴 땐 정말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그냥 그대로 무너져야 할까요? 네, 욥의 심정이 딱 그럴 상황이었습니다. 저라고 이런 일을 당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. 인간은 누구나 평생 별의별 일을 다 겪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요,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. 사실 욥이 몰랐을 뿐이지 하나님이 독수리 눈으로 욥을 지켜보시면서 언제라도 그를 도우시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. 그 하나님이요, 제게도 저를 도우시는 분을 붙여주셨습니다. 다만 제 눈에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. 바로 예수님이십니다. 예수님이 저를 도우십니다. 무너지지 않게 붙들어 주십니다. 재앙에서 지켜주시며 제가 가야 할 길을 끝까지 가게 하십니다. 오늘도요, 도우시는 예수님, 그 예수님을 의지하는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욥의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신 하나님, 하지만 제 활시위는 탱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살면서 모욕을 당할 때도 있지만 그때마다 저를 도우시는 예수님이 계시다는 걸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